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본 미술관 루브르 성화의 저자 진병철입니다. 오늘 그 14번째 해설 시간에 소개드릴 작품은 베르나르디노 루이니의 세례 요한의 머리를 받는 살로메입니다. 그림 세례 요한의 머리를 받는 살로메는 성경의 내용을 배경으로 캔버스에 유화로 그린 16세기 초반 작품인데요. 마태복음 14장과 마가복음 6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그 이복 형제 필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아 결혼한 사실을 비난한 세례 요한을 잡아 죽이려고 했으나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김으로 두려워 결박하여 옥에 가두고 있는데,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의붓딸 살로메, 즉 헤로디아의 전 남편 필립의 딸인 살로메가 축하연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했지요. 기분이 고조된 헤롯이 살로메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며 또 맹세하기를 원한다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겠다고 했지요. 이에 살로메는 제 어머니에게 의견을 듣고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달라고 했고, 왕은 근심하면서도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사람을 보내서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 살로메에게 주니 살로메가 자기 어머니 헤로디아에게로 가져갔지요. 이 내용은 오랫동안 예술과 문학에 영향을 주었는데요. 리하르트 슈트라우스의 오페라, 오스카 와일드의 희곡 외에도 소설, 성악, 발레, 시, 영화, 그림 등 많은 곳에서 나타나고 있지요. 그런데 살로메 모녀는 왜 참수를 고집했을까요? 전쟁에서 적장을 살해하면 그 목을 쳐서 전승의 상징물로 삼았지요. 그런가 하면 원한의 대상을 살해하고는 목을 쳐서 몸과 머리를 분리해서 혼과 몸이 함께 있지 못하게 함으로써 영원한 고통을 준다는 의미로 참수가 이루어지기도 했고요. 이 사건에서 헤로디아도 자신이 당한 모욕과 고통을 영원히 갚아주기 위한 앙갚음으로 이를 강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역사는 세례 요한의 삶과 죽음이 무의미하지 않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것으로 평가하는데요. 정치적 권력자로부터 희생당하여서도 권력은 잠시뿐이나 진실과 정의는 영원하기 때문이겠지요. 이 작품에서 은쟁반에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요. 그런데 아름다운 옷을 입은 비도덕적인 미녀의 얼굴이 왜 저토록 순진무구하게 보이는 것일까요? 루이니의 다른 작품 잠자는 아기 예수의 성모 얼굴과도 흡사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죽은 성인의 달관한 고귀한 얼굴, 그 배경은 검게 해서 주제에 집중케 하는 효과가 뛰어나지요.
역시 다빈치의 제자로 알려진 이탈리아 롬바르디아의 화가 안드레아 솔라리오의 작품을 보면은 요한의 머리가 작가 자신의 모델이라는 설이 있는데요. 부드럽고 우아하게 보이지요. 베르나르디노 루이니는 이탈리아 롬바르디주의 작은 마을 바레세 출신으로 롬바르디 화파의 화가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제자로 알려져 있으며 거장인 다빈치를 성공적으로 모방해서 그의 작품이 다빈치의 작품으로 귀속되기도 했지요. 다음 시간에는 베르나르디노 루이니의 잠자는 아기 예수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